자연스러우면서도 깊이 있는 대화, 그리고 아, 이 학생은 생각하면서 답변하는구나라는 이 세 가지의 느낌도 전달할 수 있다라는 점. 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지금 서서히 지금 1차 발표 나와가지고 면접 준비하느라 많이 바쁘시죠? 지금 이제 맘띵에서 이제 아이들은 이제 면접 리허설을 해주고 답변마다 면접 이제 피드백이 다 들어가는데, 일단 이제 일반적으로 매년 아이들이 제가 항상 느끼는 게 있어요. 무엇을 느꼈냐면 면접 답변에서 깊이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면 아이들 같은 경우는 보통 자기가 면접 답변을 잘하는 것 같은데 이 깊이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면접 답변에서 깊이가 느껴지지 않는 9가지가 무엇인지 오늘 하나하나 그다음 해결 대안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면접이라는 것은 단지 말을 잘하는 것은 아니죠. 무엇이죠? 대화라는 것은 그 면접관들은 여러분하고 질문하고 답변받고 그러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과 대화를 하고 싶어 합니다. 대화라는 것은 말 그대로 무엇이죠? 물론 말의 내용도 전달하는 것이지만 여러분의 느낌이라든지 다양한 감각적인 요소도 전달할 수 있는 게 바로 대화라는 점이야. 그런데 그 대화에서 깊이가 안 느껴진다라고 느낀다면 어떤 느낌이 들까요? 네, 아무래도 조금 뭐랄까, 좀 이 학생에 대한 역량이 제대로 보이지 않는다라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면접에 대한 답변의 그 깊이가 느껴지지 않는 이유는 주제에 대한 이해 부족이 대부분입니다. 보통 이제 지원자가 이제 면접관에 질문하잖아요. 그럼 면접관에 질문하게 되면은 그 질문의 요지를 정확히 파악을 못하고 그 다음에 그 질문에 대한 주제나 개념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 아이들이 표면적인 답변만 하고 있습니다. 그 표면적인 답변이 무슨 답변이냐면 뻔한 답변, 흔한 답변이야. 그럼 누구나 할 수 있는 답변입니다. 면접도 생활기록부라는 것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의 스토리를 보여주는 게 중요하잖아요. 마찬가지로 면접에서도 여러분만의 색깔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걸 맡으면 본인의 그 답변은 되고 이 답변 똑같이 다른 학생 이야기하면 그 학생 답변이 되다 보니까 뻔한 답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활동과 관련돼서 그 다음에 질문의 주제와 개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했던 개념들을 좀 명확히 파악하고 학과나 전공 분야에 대한 사전 학습을 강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핵심 개념들을 명확히 파악하고 나서 여러분의 생각을 정리해서 말하는 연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두 번째, 일단 비판적 사고와 분석 능력이 부족합니다. 비판적 사고와 면접에서 과연 중요한 이유가 무엇인가라고 하냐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면접에서의 질문들이 이제 종종 그런 점들이 있어요. 어떤 뭐 실험했다라든지 어떤 어떤 활동했다라면 이 점과 관련돼서 본인의 생각은 어떠냐라고 물어본다라는 말이죠. 그러면 그 점과 관련돼서 답변하세요라는 게 대부분 면접의 질문인데, 여기에서 그냥 또 마찬가지로 표면적인 답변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그 답변에서 좀 문제를 다각도로 보면서 비판적인 사고력을 좀 보여준 답변이 필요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비판적 사고라는 것은 단지 어떤 사회적인 문제라든지 어떤 실험 같은 경우를 이 비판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서 보완점이 무엇이고 무엇을 보완해서 해결해 나가서 또 좋은 결과물을 도출할 것인지 그런 점들이 나와야 되는데 그 점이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면접의 깊이가 느껴지지가 않다라는 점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한 세 번째, 면접 때 긴장과 스트레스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실전처럼 맘띵이 리허설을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3회차까지 머리가 백지 상태예요. 정말 뻥 찌거나 그러거든. 실전처럼 꼬리 물기 질문 들어가고 압박 질문 들어가면서 아이를 제가 일부러 옥죄면서 그 면접 리허설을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제 실제 면접으로 그 면접장에 들어가서 이제 당황하지 않기 위해서 그런 연습을 시키고 있는데, 그때 아이들이 굉장히 긴장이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아무래도 이러한 긴장과 스트레스를 받게 된다라면 생각을 명확하게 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깊이 있는 답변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어떤 아이들이 매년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아, 선생님, 그러면 제가 정말 긴장과 스트레스를 많이 하는데 청심환 하나 먹고 면접장에 들어가면 어떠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절대로 추천해드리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 면접 때 종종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평소 안 먹던 밥, 안 먹던 반찬을 갑자기 먹는다라든지 평소에 안 먹었던 것을 먹으면 그게 여러분들에게 오히려 플러스 요소가 되는 것이 아니고 마이너스, 즉 부작용 요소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이것은 연습, 연습, 연습밖에 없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이 점 여러분들 꼭 검토하세요. 암기된 답변에 의존한다라는 점입니다. 보통 우리 아이들이 그래요. 아, 이 면접에서 내가 이 학과에 관련돼서 지원했기 때문에 이 학과에서 이런 질문이 나올 거라고 혼자서 예측, 아, 그건 나쁘진 않아요. 그건 나쁘진 않아. 그런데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여러분들이 외운다라는 게 문제야. 외워버리기 때문에 유연한 사고 없이 기계적으로 응답하는 것이 있다라는 말이죠. 매년 반수생들이 이제 면접에 빨라요. 그러면 이제 반수생도 올해도 마찬가지고, 반수생들 작년에 면접까지 갔다가 근데 면접에서 떨어졌던 아이들 오거든요. 그러면 제가 물어봐요. 이제 면접관 네가 왜 면접에서 떨어졌다라고 생각하냐라고 말하면 10명 중에 9명은 아, 제가 생기부를 그냥 단지 암기된 답변만 해서 그런 것 같다라고 답변합니다. 엊그저께 한 남학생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답변을 암기하는 건 좋지 않아. 한번 여러분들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면접관을 여러분하고 대화를 하고 싶어 한단 말이야. 근데 그 면접관은 상대방의 기계처럼 외우는 답변의 느낌을 줘? 그러면 대화를 하고 싶을까요? 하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그럴 거 아니야. 친구랑 대화를 하고 싶은데 친구가 기계식으로 암기된 답변만 하면 그 친구랑 대화를 하고 싶지 않겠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문장 전체를 외우는 것이 아니고 핵심 키워드, 그 다음에 거기서 핵심 주제, 아니면 핵심 아이디어를 정리해서 그 키워드를 기반으로 여러분의 언어로 표현하는 연습을 할 때 자연스러우면서도 깊이 있는 대화, 그리고 아, 이 학생은 생각하면서 답변하는구나라는 이 세 가지의 느낌도 전달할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이제 이것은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첫 번째로 관점의 부족이 있어요. 또 이제 다양한 경험도 좀 필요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이게 여러분들이 근데 실질적으로 생활 기록부를 보면 여러분들 다양한 경험을 한 걸로 나와. 다양한 경험을 한 걸로. 어떻게 나오냐면 여러분들 지금 동아리 활동 있죠. 뭐 창체 활동에서 자율활동, 진로 활동, 그다음에 뭐 그다음 동아리 활동, 그다음 과세특에서 활동하고, 그다음에 공동교육 과정까지 다 들어가잖아. 여러분들 정말 그 생활기록부를 보면 정말 다양한 경험을 했고 정말 다양한 활동을 한 게 생기부에 나오는데 답변에는 그게 반영되지가 않아요. 즉 다양성과 독창성에 부족한 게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이들하고도 엊그저께도 이제 한 그 여학생을 면접 컨설팅에 들어갔는데 그 여학생의 생활기록부를 보면 정말 다양한 활동이라든지 다양한 경험, 그 다음에 이 학생이 생활기록부가 정말 끼가 많은 학생이야, 정말. 끼가 많은, 제가 느껴봐도 정말 자기만의 장점 많은 학생인데 막상 답변을 들어보면 생활기록부에 있는 다양한 경험과 다양한 관점과 본인만의 그 문제를 보는 독창성 있는 답변이 나오지가 않는다라는 점이야. 이것은 여러분들의 생기부 숙지가 좀 안 됐다라는 점이에요. 단지 생기부를 숙지했다라는 것이 여러분이 무슨 활동했다라는 것이 아니고 그 활동을 한 여러분의 관점과 독창성이 무엇인지 그 점까지도 여러분들이 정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여섯 번째는 바로 자기 표현 능력의 부족입니다. 이 여섯 번째 자기 표현 능력의 부족은 아마 우리 어머님도 얼마나 중요한지 공감하실 거예요.
대학교는 정말 머리가 정말 뛰어나고 학업 역량이 좋은데 본인의 그것을 논리적으로 전달하지 못한다든지 소통 능력이 부족하면 그런 학생은 그다지 조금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학생들이 면접에서 쓴 고비를 많이 봤어요. 정말 학업 역량은 대단한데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소통 능력이. 왜? 앞으로 여러분들 대학교에서는 조별과제고 사회생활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 중요한 거죠? 소통 능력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면접에서 항상 면접평가에 들어간 게 뭐가 들어가죠? 소통 능력, 의사소통 능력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것은 이제 여러분들의 생각을 이제 명확하게 논리적으로 전달하는 능력이 부족한데, 이건 이제 두 가지 연습이라고 하죠. 이것은 연습밖에 없어요. 근데 연습이 안 된다 그러면 제일 먼저 한번 글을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들 한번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떤 예상 면접을 생각했다라면 거기에 관련돼서 여러분들 일단은 논리적인 두 가지식으로 쓸 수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분명 이것을 말로도 정확히 표현을 못한다라는 것은 여러분의 생각을 제대로 정리를 못했다라는 말이고, 여러분의 생각을 제대로 정리할 수 있는지 한번 글쓰기를 하고 나서부터 연습해도 그 방법도 추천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본인 자신에 대한 이해 부족과 본인 자신에 대한 자신감 부족이 또한 면접 시 답변의 깊이가 느껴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거기 대학교 면접 질문 중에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본인의 장단점은 무엇입니까? 아니면 본인이 좋아하는 과목과 싫어하는 과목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 굉장히 많거든요. 이제 그것은 본인의 장점을 알고 본인의 단점을 제대로 알고 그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무슨 노력을 했는지 그 점을 보고 싶어하는 것이 바로 그 질문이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간과한 게 아이들이 그 면접 질문에만 답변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면접관이 뭘 물어봤죠? 여러분의 활동을 물어본단 말이에요. 동아리 활동했던 거 물어보고, 그 다음에 뭐 보고서 활동, 조별과제, 뭐 여러 가지 다, 진로 활동 다 물어보는데 그 활동에서 여러분의 강점을 보고 싶어하는 것이 그 활동에서 여러분의 강점을 제대로 보여주는 답변이 나와야 되는데 단지 활동만 나오다 보니까 활동이 주체가 돼버리지 여러분들의 강점이 주체가 되지 않기 때문에 면접의 답변의 깊이가 느껴지지 않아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미 생활기록부 분석은 다 끝났단 말이죠. 그렇죠? 생기부 분석이 끝난 상태에서 여러분들에게는 활동은 다 알고 있어. 근데 그 활동에서 여러분들 강점을 보고 싶어하는 것이 바로 면접관인데 그 점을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에 답변의 깊이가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로는 논리적 사고의 부족이 있습니다. 이제 일단 답변에서 논리적인 구조라든지 흐름이 없어서 깊이가 느껴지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일단 여러분들이 이 논리적인 사고 부족이라는 것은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어. 특히 우리 뭐 인문계든 이제 뭐 이공계든 간에 이제 다 포함되는 건데, 이것은 그 원인 부족부터 여러분들 한번 좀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원인 부족이라는 것은 이제 원인 조사라는 동기 조사가 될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 동기를 찾아가면서 그 동기로 인해서 여러분의 무슨 활동을 했고, 그 활동에서 여러분들 어떤 역량이 강조가 되어야 되며, 그로 인해서 앞으로의 포부라든지 어떤 면을 이익이, 어떤 면을 유리했다라든지 그런 답변들을 만들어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 아홉 번째, 답변의 깊이가 느껴지지 않는 게 바로 시사 문제에 대한 무지예요. 어떤 분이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 고등학생이 무슨 시사까지 신경을 쓸 수 있냐라고 답변하신 분들이 계세요. 자기 활동만 하면 되겠지. 근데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학교에서 했던 수행평가 중에 언어와 매체라든지 다른 수행평가에서 본인과 관련된 시사와 관련된 수행평가 했어요, 안 했어? 했잖아, 그지? 그 다음에 제가 생활기록부를 분석하면 모든 학생들 생활기록부에 시사 내용에 다 들어갔어요. 그걸 물어보는 거야. 그 다음에 여러분이 지원하는 학과와 관련된 시사만 물어보지 생기부에도 없는 시사, 그 다음에 학과에다 관련 없는 시사는 물어보지 않고 또 최근 시사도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그것은 여러분들의 관심을 가져야 돼. 근데 그럼 아이들이 그래요. 예를 들어서 저출산이라든지 고령화라든지 아니면 간호법 제정이라든지 아니면 뭐 노란 봉투법이라든지 이런 점들 같은 경우는 최근 시사가 될 수 있는 건데, 그 시사에 대해서 그냥 표면적인 것만 알고 그때라는 점이죠. 근데 정작 제가 물어봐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간호법 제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까 물어보는 아이들이 그냥 예, 뭐 그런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표면적으로 함께 깊이가 느껴지지 않아요. 시사 문제는 사회 역학과 마찬가지로 왜 그 시사 문제가 왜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지 그 원인 제공이 무엇인지 그것부터 먼저 찾아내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것을 사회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 장점과 단점을 파악하고 나서 합리적인 해결 대안을 제시할 때 깊이가 느껴진다라는 점 여러분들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방송 들으시면 와, 면접 아무나 보는 게 아니네 라는 말씀을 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생활기록부 숙지를 하시고 여러분의 활동에 맞춰서 이런 점들 이런 점들을 논리적으로 정리를 잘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충분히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올해도 면접 컨설팅을 하면서 이제 매년 하면서 면접의 답변의 깊이가 느껴지지 않는 공통점이 9가지가 바로 이런 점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방송 들으신 분들 혹시 면접 답변 보시면서 내가 이 점에 해당돼 그러면은 빨리 수정하시면서 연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